펼연입니다. 이 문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하나를 취해보면 화살촉입니다. 화살대에 해당하는 막대기 부분이고요. 끝에 달려있는 깃입니다. 그래서 화살을 나타냅니다. 손목에 손가락을 그려서 손을 나타냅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손목에 손가락을 그려서 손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자는 화살을 두 손으로 곧게 펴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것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. 여기에 물이 흐르는 모습을 나타내는 문자가 추가되었는데요. 화살이 펴지면 펴진 만큼 화살이 길어지는데요. 물이 긴 강물이 되어서 흐르면 넓은 땅을 골고루 적시면서 풍요롭게 해주기 때문에 물이 넓게 펼쳐지는 모습으로부터 펼연자가 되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.